코린이 전문방송 슈팅코인 방송입니다. 자, 라이트코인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, 주차트 보시면요. 어, 라이트코인도 이제 어휴, 주차트 보면 정말 어휴, 이쁘죠, 그죠? <laughs> 이렇게 W자로 어, 전고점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이제 예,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요. 음, 지난주에 십오 이평선을 찍고 반등해서 지금 아, 반등을 좀 이쁘게 하고 있네요. 그죠? 어, 라이트코인은 주차트로 보면요, 어, 삼, 아, 삼십이만 구천 원 정도의 약 삼십삼만 원 정도의 저항대가 하나 있습니다. 그 후로는 이제 큰 저항대가 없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어, 삼십육만 팔천 원 정도를 돌파하게 되면 라이트코인이 또 이렇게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 한번 다시 갈 수 있는 어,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일 차트를 보시면 이십이일 날 어, 대부분의 이제 코인이 하락하고 이걸 기준으로 이십이일 날 이 음봉을 기준으로 지금 이번 한 주를 다 이제, 어, 더 가느냐 덜 가느냐 지금 하고 있었는데 라이트코인이 기본은 했습니다. 어, 삼십이만 사천구백 원, 약 삼십삼만 정도까지는 왔는데, 어, 많이는 못 갔죠 또. 그죠? 어떤 건 이제, 어, 이게 overshooting이 나와가지고 그런데, 어, 라이트코인은 현재 어, 오십일 이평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쭉, 어, 이십육일 날, 어, 이렇게, 그쵸? 좋았네요. 이십육일 날, 어, 이 양봉을 이렇게 낚시바늘로 잘 꿰습니다. 꿰고 지금 오일 이평선 위에서 모든 게 지금 이루어집니다. 오일 이평선을 안 깨려고 굉장히 노력하다 보니까 십오 일 이평선 위까지 올라가고 이제 캔들이, 그리고 곧 이 십오 일 이평선, 십오 일 이평선을 이렇게 상향 돌파하는 또 골든 크로스가 나기 일보 직전이죠. 그죠? 아, 그래서 지금 라이트코인이 현재 삼십이만 삼천 원 정도 하는데요. 어, 지금 라이트코인이 워낙 지금 이쁜 지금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, 음, 그러니까 라이트코인을 가지신 분들은 지속적으로 가져가 보는 거고요. 어, 지금 적어도 한 삼십오만 원 가까이 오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좀 익절을 해보고 나머지는 또 가지고 가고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삼십칠만 원 가면 또 한번 이렇게 있으니까 그때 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익절을 해보고 이렇게 하면 좋겠고요. 혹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야, 이거 참, 음, 라이트코인이 지금 워낙 좋으니까 아하, 그래도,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약 삼십일만 이천 원 정도, 아, 이거 한 만 원 차이 별로 안 되는데 그래도, 어, 한 삼십일만 이천 원 정도, 삼십일만 원 정도까지 한번 기다렸다가, 아, 그때 시드에 한 이십 퍼센트 들어가 보시고, 어, 아주 장기적으로 가, 어, 가실 분들은 한 육 개월 이상 가실 분들은 지금도 뭐 나쁜 가격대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제, 어, 좀 단타로 하실 분들은 삼십일만 원 선, 그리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, 어, 시드의 한 이십 퍼센트는 또 한 이십구만 원 선, 이 정도에 두 번 나눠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제 단타 시드의 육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반드시 가지고 계시다가 이런 경우를 대비하는 거죠. 우리가 사월 이십삼일처럼 이런 경우, 음, 대비하고 있으면 혹시라도 비트코인의 이제 하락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지금도 저렇지만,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때를 또 대비를 해야 됩니다. 어, 지금 그래서 라이트코인을 아주 장기를, 장기적으로 가시, 가져가실 분들은요, 라이트코인 자체가 어떤 뭐 역사나 그 다음에 시가총액 부분에서 굉장히 우량한 종목이기 때문에, 어, 추천드릴 만 당연히 할 만한 종목입니다. 그죠? 그렇게 보시고 라이트코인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은 우리 회원님들 코인 슈팅에 강력한 힘이 됩니다.